네, 선생님.
네.
네, 이번 시간 저번 시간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범띠의 상반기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어, 근데 잠깐만요. 왜냐면 오늘은 선녀님이 오셔서 이 범띠분들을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잠깐 기다려 보세요.
네.
음, 어, 올해 임인년인데요. 어, 스물다섯 살 우리 무인생분들 있네요. 올해 힘들게 노력한 거가 굉장히 좀 좋은 대가를 얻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직장이나 뭐 취업, 시험, 자격증 등 합격 운이 엄청 많이 들었대요. 그러니까 합격을 어, 거즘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거즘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시네요. 특히 공무원이나 뭐 제복 시험 있죠. 제복 입고 보는 시험, 그 다음에 의사나 간호사 이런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올해 운이 엄청 좋대요. 음, 올해 무인생 범띠에잖아요. 그래서 근데 너무 저울을 재지 마세요. 너무 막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거보단 가끔은 단순하고 깔끔한 게 좋지 않겠어요? 음. 그렇게 하고 올해 음, 조심하셔야 하는 것도 있어요. 우리 스물다섯 살 분들. <clears throat> 어, 불타는 청춘인 건 알겠는데, 음, 끓어오른 것도 알고, 어, 뭐, 불금도 알고 알겠는데, 관재나 시비나 재판 이런 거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은 술자리 같은 데 가서, 어, 너무 과격하게 술을 많이 마신다든가, 뭔가 술자리에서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범이 개가 되면 안 되잖아. 응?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그렇고 회식 자리에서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렇게 하고 절대 음, 젊은 혈기로 술 먹고 운전대를 잡으면 안 돼요. 분명히 그런 분 있다고 선녀님이 그러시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절대 술 먹고 운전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정말로 경찰서에 잡혀가요. 우리 무인생분들 아셨죠? 음. 그렇게 하고 어디 보자. 올해 서른일곱 살 병인생이네요. 어, 올해 병인생인 분들은 음, 올해 결혼을 안 했다면 결혼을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결혼운이 들어왔거든. 어, 그렇게 하고 또 집을 장만하려고 하시는 분들 또 집을 한번 장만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사를 해도 좋고요. 올해. 음. 청약이나 이런 거에 당첨돼서 어, 나는 큰 집에 살았는데 나는 새 아파트로 갈 수 있어. 예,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좋겠다. 그쵸? 음, 좋죠? 그쵸? 음, 그래서 집안에 엄청 좋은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엄청 좋고, 또 <clears throat> 우리 삼십칠 세 병인생 분들은 삼신운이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기가 어, 없는 분들은 올해 아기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어, 나는 아기 많아. 아기 다 낳는데, 근데 뜻하지 않게 막둥이가 생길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막둥이를 낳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막둥이가 복덩이가 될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올해는 삼십칠 세 분들, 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 삼십칠 세 병인생 분들 이런 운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한번, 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근데 병인생이 서른일곱이라고 다 그런 건 아니잖아. 그럼 뭐 다 똑같게? 어, 로보트가 아니잖아. 그래서 근데 올해 조심하셔야 될 분들이 있어요. 일월생, 삼월생, 팔월생, 음, 이분들은 결혼을 하신 분들 중에 부부싸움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일, 막 일들로 시시비비 다툼이 잦아요. 근데 진짜 큰 거 있어요. 음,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범띠 결혼하신 엄마들은 굉장히, 어, 욕심도 있고 솔직히 그래서 남편을 많이 아껴주고 막 이렇게 내조를 잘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답답증이 나서 다른 데로 눈을 돌리거나 다른 거에 관심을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홧김에 그것도 홧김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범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어, 아내분이 범띠고 남편분이 다른 띠여도 마찬가지. 아니면 남편이 범띠, 어, 뭐, 예스 이렇게 다 똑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정확히 아시고, 어, 정확히 아시고 한번 어, 유심히 지켜보는 것도 좋고, 또 답답증이 나지 않게 서로, 어, 부드럽게 한번 풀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우리 마흔아홉 살 갑인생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음, 좀 한 우물을 많이 파. 쉽게 해서 막 파, 한 우물만. 그치? 그리고 성격이 조금 예민하면서도 굉장히 강해요. 왜냐면 맺고 끄짐을 좀 잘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거든요. 올해 엄청 좋은 일 있어요. 왜냐면 어, 문서도 넓혀요. 그게 무슨 말이냐? 어, 땅 사고 싶어, 땅 사, 건물 사고 싶어, 건물 사, 막 이런 그런 것도 많이 보이고, 또 나는 사업하는데, 어, 사업을 확장해도 괜찮아요. 어, 조금 넓히는, 그렇다고 뒷다시 많이 넓히지 <laughs> 말고, 어, 조금만 넓혀서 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어, 직장 다니시는 분은 올해 승진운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또 올해는, 어, 일을 박박 갈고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특히, 음, 어, 근데 아, 음, 재복이나 아니면은 기업 있죠. 대기업. 삼땡, 기땡, 뭐 이런, 뭐 현땡, 뭐 이런 거, 그런 기업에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승진율이 높아요. 아셨죠? 음. 그리고 올해, 음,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겠어요? 왜냐면 같은 범범이고 마흔아홉이잖아. 우리 많이 들어봤죠? 마흔아홉 수, 아홉 수. 응, 그것 때문에 부부 이별수가 올 수도 있고 그래요. 사별수도 와. 이별과 사별은 달라. 이별은 정말 이별이고 사별은 말 그대로 어, 두 분 중에 한 분이 잘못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갑자기 뇌출혈이 온다든가 심근경색이 온다든가, 그래서 건강이 안 좋아서 그렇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내 짝꿍이 아프거나 아니면은 돌아가실 수 있으니 항상 옆에서 지켜보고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좋고요. 음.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어요. 되게 힘들게. 어, 쉽게 얘기해서 현장에서 막 몸으로 막 쓰시는 분들은 어, 그런 재해, 그러니까는 현장에서 일하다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어, 모자도 꼭 쓰고, 어, 뭐 신발도 잘 신고 그러셔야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을 통틀어서 보면 마흔아홉 살 갑인생 분들 집안에 상문이 들 거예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상문이 들거나 이런 우환이 들 수도 있으니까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해. 다른 건 다 좋아요. 문서라든가 승진이라든가 이런 좋은 것도 있지만 항상 좋은 끝에 나쁜 끝이 온다고 했어요. 어, 까만색이 있으면 하얀색이 있듯이 올해 갑인생분들 조심하시길 바라고 좋은 일은 축하드려요. 미리. 음. 그 다음에 음, 우리 육십일 세 임인생인가 봐요. 임인생인 분들은 생각보다 자유로운 영혼이 많아요. 어, 노타치, 건들지 마. 너 건들면 죽어버릴 거야. 이렇게 너 뭐랄까 좀 자유롭고 너무 지나친 간섭은 싫어해요. 어, 조금 자유롭게 놔둬야 되는데 이분들은 그래서 졸혼 알죠? 졸혼. 빨리 결혼 생활을 조금 이혼하진 않아. 왜 결혼 생활은 유지하는데 결혼이라는 거는 하는데 좀 떨어져서 졸혼을 하거나 어, 좀 자유롭게 서로 있는 게, 어, 니는 니, 나는 나. 니 떡 니 먹고 내 떡 내 먹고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또 직장에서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있죠. 상장이나 상패 그런 복도 있어요, 올해. 그래서 그런 것도 좋고, 또 집안의 경사는 음, 자식들이 시집을 가거나 갑자기 장가를 간다고 하거나, 음, 그런 인사받을 일이 있네요. 음.
또 작년에 우리 임인생분들 혹시 다치거나 갑자기 아팠거나 어떠한 병을 얻으신 분들은 올해 들어서 오히려 조금 더 좋아진다고 봐야 돼요. 그게. 그래서 올해는 어, 임인생분들은 올해 웬만하면 건강도 어, 안 좋았던 부분도 많이 좋아지고 그러니까 올해 어, 임인년 어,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